아니, 아이폰 17 디자인이 이렇게 바뀐다고? 이러면 갤럭시 그냥 떡상인데? 반갑습니다. 심플입니다. 오늘은 이제 곧 출시가 되는 갤럭시 S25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 하는데요. 사실 저는 올해 갤럭시 S25 정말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일단 제가 기존 라인업에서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전작도 마음 같아서는 울트라 라인업을 구입을 하고 싶었는데 울트라는 뭔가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았고 또 같은 라인업인데 혼자 튀는 느낌? 저는 그게 싫었거든요. 하지만 드디어 이번에 디자인이 변경이 되면서 라인업별로 디자인이 통일감이 생겼고 특히 이번에 완성도가 높은 갤럭시 시리즈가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래서 갤럭시 S25 시리즈 이번에 유독 기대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각설하고 빠르게 이야기해볼게요. 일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울트라의 디자인이 변경이 됩니다. 일단 전작의 디자인을 살펴보면 모서리는 뾰족하고 측면은 오히려 약간 둥근 느낌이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정말로 마음에 들지 않았거든요. 일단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그립감이 정말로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 특히 이렇게 손바닥에 닿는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S25 울트라의 예상 실물을 이렇게 살펴보면 모서리는 약간 둥그러지고 측면은 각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로 인해 약간 아이폰 같은 느낌을 주는 것을 확인할 수도 있었고요. 확실히 디자인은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고 그립감도 전작에 비해서 훨씬 나았고 그리고 이렇게 손바닥을 찌르는 듯한 느낌도 없어서 진짜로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드디어 하나의 갤럭시 시리즈로서 통일감이 생긴 것 같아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 다음으로 기대가 되는 점은 바로 AP, 즉 갤럭시 S25에 탑재될 스냅드래곤 8 엘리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 하는데요. 일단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번 스냅드래곤의 성능이 엄청나기 때문에 스냅드래곤이 탑재가 되는 것만으로도 이번 갤럭시 시리즈가 정말로 기대가 되는데요. 특히 이미 스냅드래곤 8 엘리트를 탑재하고 나온 제품들의 성능이 정말로 괜찮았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갤럭시 S25 시리즈는 모든 라인업에 스냅드래곤이 탑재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실 전작 같은 경우 울트라에만 스냅드래곤이 탑재가 되고 기본 그리고 플러스 모델에는 엑시노스가 탑재가 됐는데 기본 그리고 플러스 모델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핸드폰을 조금 하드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쉽게 느끼기도 했는데 이번에는 전 모델 모두 스냅드래곤이 탑재가 되면서 모든 라인업이 성능만큼은 정말로 만족스럽게 출시가 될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되면 금나누기가 적은 갤럭시 시리즈가 출시가 된다고 볼 수도 있겠죠. 또한 기본형부터 12GB 램을 탑재할 것으로 보이는데 야, 진짜 몇 년 만에 갤럭시 정상화인지 모르겠네요. 확실히 올해 나오는 갤럭시 S 시리즈는 성능만큼은 확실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것은 바로 슬림이라는 라인업인데요. 사실 애플, 삼성 모두 슬림 모델을 출시하려고 노력 중인 것 같은데 일단은 먼저 상반기에 삼성에서 갤럭시 S25 슬림을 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나온 소식들을 정리해봤을 때는 울트라와 플러스 사이 정도 포지션의 제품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외부 디자인만 봤을 때는 울트라보다는 기존 플러스와 조금 더 비슷한 느낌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 디스플레이 크기도 플러스와 비슷할 것으로 보이고요. 카메라도 3개가 탑재가 되면서 확실히 울트라와 플러스 그 사이 어딘가에 있는 제품이 될 것으로 보이네요. 카메라를 살펴보면 200메가픽셀 광각, 50메가픽셀 초광각, 50메가픽셀 망원이 탑재가 되면서 거의 울트라급 카메라가 탑재가 되고 슬림 제품이라 배터리 용량이 작지 않을까 했는데 그래도 5000mAh 정도의 배터리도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스냅드래곤 8 엘리트도 탑재가 되면서 정말로 얇고 가벼운 울트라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출시가 된다면 울트라에 비해서 무게라든지 두께라든지 메리트가 있으면서 성능까지 잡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가장 기대가 되는 것은 디자인적으로 어떤 차별성이 있을지 그 부분이 가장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딱 하나 걸리는 것은 바로 가격인데 스냅드래곤이 워낙 비싸져서 이번 갤럭시 S25 시리즈의 가격 인상은 확실히 보이는데요. 게다가 환율까지 급등하고 있어서 이번 갤럭시 시리즈는 가격 인상은 확정적인 것 같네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번 갤럭시 S25 시리즈를 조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 크게는 자급제 그리고 옆커폰 같은 판매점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서 킥은 바로 어떤 요금제를 사용하냐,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요금제 가격대도 비교해보면 6만원 미만의 가족결합이 없다 하시면 그냥 자급제로 구입하셔서 알뜰폰을 하시는 게 2년 사용 기준으로 통신사보다 20만원 정도 더 저렴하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반면에 6만원대 이상 요금제를 사용하면서 가족 할인을 받으실 때는 옆커폰을 추천드리는데 자료를 보시면 평소 사용 요금이 6만원대 이하에선 알뜰폰이 상당히 유리한데요. 다만 6만원 이상 요금제를 쓰신다면 옆커폰에서 지원금 상한선이 50만원이라고 하니 20만원 이상 이득을 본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결론은 6만원 미만 요금제를 사용하신다면 자급제로 구입하셔서 알뜰폰을 사용하시는 게 더 좋아 보이고요. 6만원 이상 요금제를 사용하신다면 옆커폰이 조금 더 유리해 보입니다. 참고로 옆커폰에서 알뜰폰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요금제는 다음과 같은데요. 자급제로 구입을 해서 알뜰폰을 원하신다면 알뜰폰 요금제도 굉장히 메리트가 좋아 보이는데 추가로 옆커폰 계산기라는 어플을 통해서 추후 최대 할인 금액, 기종별, 용량별 비교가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옆커폰은 국내 최대 규모 350여 개의 매장, 70만 명 이상 회원을 가진 카페를 운영하는 공신력 있는 업체이니 예상하시는 제휴카드나 중고폰 반납 같은 문제는 일절 없으니까 유리한 조건이시면 믿고 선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 갤럭시 S25 사전 예약 안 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참고하셔서 옆커폰에서 사전 예약도 하시고 또 다양한 혜택 받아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갤럭시 S25 시리즈 기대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빠르게 이야기해봤는데요. 확실히 성능도 디자인도 그리고 새로운 라인업도 정말로 기대가 많이 되지만 다만 딱 하나, 가격이 너무 괴랄하게 오를까봐 조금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갤럭시 S25 관련 최신 소식들 궁금하시다면 구독해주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소식 그리고 더 재밌는 제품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심플이었습니다. 그럼 유바!